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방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방귀는 우리가 소화하는 과정에서 생성되는 가스의 일종인데요. 사실 방귀는 우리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방귀가 많이 발생하는 이유와 그 냄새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함께 알아보시죠. 방귀가 많이 나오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동물성 식품을 섭취했을 때입니다. 고기나 계란 같은 동물성 식품은 식이섬유가 부족하여 대장에서 부패가 일어나고 이로 인해 악취가 나는 가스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많이 먹은 날에는 방귀가 더 자주 나올 수 있죠. 두 번째 이유는 과민성대장증후군, 줄여서 IBS입니다. 이 증후군은 변비, 설사, 그리고 가스 생성 등 여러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소장에서 세균이 과증식하면 포드맵 함량이 높은 음식을 섭취했을 때 가스가 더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포드맵은 각 앞글자를 따서 만든 약자로 발효 가능한 올리고당, 이당류, 단당류 및 당 알코올을 포함하는 탄수화물 그룹입니다. 이들 성분은 소장에서 잘 흡수되지 않아 대장으로 가서 장내 세균에 의해 발효되며 이 과정에서 가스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탄수화물이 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분해되면서 가스를 생성하죠. 세 번째로 과도한 식이섬유 섭취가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장 건강에 좋지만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면 가스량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소화할 때 체내에서 팽창하며 가스를 발생시키고 이로 인해 방귀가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가스는 꼭 냄새가 나지는 않지만 때때로 큰 소리와 함께 배출되기도 합니다. 네 번째 이유는 폭식입니다. 다양한 음식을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 시스템에 부담을 주고 가스가 증가합니다. 우리가 동시에 여러 음식을 섭취하면 우리 몸은 이 음식을 분해하기 위해 많은 효소를 사용해야 하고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가스가 생성됩니다. 다섯 번째는 췌장 건강입니다. 고기와 같은 동물성 식품을 많이 먹으면 박테리아가 아미노산을 분해하면서 암모니아와 같은 강한 냄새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즉석식품이나 가공식품을 자주 섭취하면 소화가 어려워져 췌장이 스트레스를 받고 이로 인해 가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율신경의 불균형입니다. 이 상태는 배변 활동에 영향을 미치고 가스 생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자율신경계가 불안정하면 장애 운동이 느려지고 그로 인해 가스가 쌓이게 되죠. 방귀는 몸에서 독소를 배출하는 자연스러운 메커니즘이니 이를 억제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방귀가 많이 나오는 이유와 그 냄새의 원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의 몸은 복잡하지만 이렇게 이해하게 되면 더욱 건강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방귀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이를 통해 건강을 체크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